예, 지난주 안경 모델링 할 때, 지난 수업 시간에 할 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안경 모델을 했었죠. 파이프만 이용해서. 그래서 top에서 봤을 때 직사각형 느낌의 어떤, 어, 안경을 만드는데, 사실 인간은 곡면체이죠. 곡면으로 된 사람의 얼굴이기 때문에 이것이 그닥 그렇게 맞지가 않습니다. 어, 과거에 뭐 초기 안경은 이런 식으로 제작을 했었겠지만 기술력이 떨어지니까 차츰 차차 이게 발전하면서 이런 곡면이라든지 안경이 인간의 얼굴 두, 어, 두개골 구조에 맞게끔 어느 정도 모델링하기 시작을 한 거죠. 자, 그래서 요, 지난주에 문제가 가장 큰 건 얘였죠. 얘가 알에 정확하게 맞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이 요 프레임에 정확히 맞지 않았던 것이 조금 문제였는데, 요거를 갖다가 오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front view에서요, 먼저 해보도록 하죠. 직선, 직선 클릭, 십자 그어 주시고요. 어, 스케치한다는 기분으로 offset, 좌우폭이 백오십이니까 칠십오씩 both side, 그 다음에 위아래는 이십씩 both side, 그 다음에 칠 점 오, 십오 밀리미터니까 코사인은 칠 점 오 both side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 밀리미터, 안쪽으로 오 밀리미터, 바깥쪽으로 오 밀리미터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리고 다리는 여기서부터죠. Offset 백삼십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뭐 더 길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조금씩 차, 차이가 있으니까 사람마다. 그리고 그런데 오늘은 아까 라운드를 잡으려고 했죠. 요 얼굴 라운드 그리고 뒤 옆에 라운드 잡는 거를 해보려고 하는데, 그러면 top에도 뭔가 보여야겠죠? 보여야겠다. 그래서 먼저 offset 오 밀리미터 정도. 자, 보시면 지금 방금 한 게 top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네, offset을 했습니다. 요 위에 거를. 자, 이렇게 한 상황에서, 어, 한번 볼까요? 안경에 뭘 어떻게 되냐? 여기 커브 보간점을 이용하시면요, 끝점, 교차점, 근처점인데 실은 얘가 저게 안 돼 있어서 예, 여기 교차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보간점으로 끝점, 교차점, 다시 교차점. 자, 보시면 알겠지만 안경테가 이쪽으로 또 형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얘를 offset 백삼십 그리고 trim 할게요. 자, 이 정도라고 보시고요. 수직이었던 걸, 그러니까 직선이었던 거를, 자, 여기서는 보간점 커브로 그냥 연결을 해줄까요? 얘는 지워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끝점, 수직점, 에프 텐, 우선 자, 여기를 갖다가 rotate를 합니다. Rotate. 이 포인트만 잡은 거를. 근데 요 두 포인트 잡았기 때문에 세 번째 점에서 잡고 살짝 한 십 도 정도 기울이겠습니다. 그리고 엠아이. 자, 안경 형태 비슷해지고 있나요? 자, 그 다음에 안경을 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안경이 됐더라. 그러면 여기서도 안경이 각도가 생기겠죠? 요점, 요점에서 그냥 요 방향으로 잡아볼까요? 편하게. 자, 그러시면 얘를, 얘와 얘를 컨트롤 C V move, 여기다 카피 해보겠습니다. 자, 요 상황에서, 요 상황에서 얘가 밑에 있습니다. 긴 게 더 밑에 있죠? 에프 텐 양 끝점 잡고, 아하, 중간을 모르니까 midpoint 찍을 수 있게끔 선을 연결해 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점 선택하고 나서 스케일, 원디 스케일, 원디 스케일 크기 조정으로 살짝 더 안으로 들어가게. 왜 그러냐고요? 자, 좀 이따 보시면은 이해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대충 얘네들은 좀 숨겨 볼까요? 이건 나중에 쓰려고 만들어 놓은 거니까. 어, 뭐 지난번에 한 것처럼 그대로 front에서 이제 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테를 지름지름 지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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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마찬가지로 지름 지름 높이 지름 지름, 여기는 한 십 정도, 어, 이십으로 해야 되나 보네요. 엔터. 그 다음에 trim, 얘는 offset 오 밀리미터 trim, 얘와 얘와 양 끝에 최외곽이죠. 최외곽 지우고 지우고 지우고, 어어어어 이거 아니죠. 얘를 지워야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안경테가 나왔습니다. 안경테가 나왔고요. 아, 아까 안경 튀어나오게 한 것 때문에 네, 로테이션이 됐군요. 왜 그런가 했더니 깜짝 놀랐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신경 쓰지 마시고요. 수평이 더 좋습니다. 대신에 자, 여기서도 이렇게, 여기서도 이렇게 나왔고, rotate R O T 끝점 잡고 몇 도? 사십오 도, R값 얼마? Fillet 육십, fillet과 다시 한번 지나치게 크다고? 지나치게 크다. <coughs> 한번 체크해 볼까요? 지나치게 큰 건 아닌 것 같고요. 위치가 틀린 것 같습니다. 얘를, 얘를 지우고요. 이렇게 두 개 잡고 top에서 한번, 그쵸? 그러면 요 라인, 요 라인에 맞추겠습니다. Align, 네, fillet 됐죠. Join, 얘네 역시도 move, 놔두겠습니다. 놔두겠습니다. 왜? Surface를 위해서 오늘은 프로젝트라는 거를 배워보려고 합니다. 커브 투영을 이용해서 지금 이렇게 bend가 된 것들을 다시 한번 찾으려고 하는데요. 요거하고 차이는 요거 하나 쓰는 것밖에 없습니다. 투영하는 거. 자, 그래서 투영을 하려면 투영하는 또 형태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아까 만든 것이 아까 만든 것이 그 용도입니다. 얘와 얘. 자, 이렇게 딱 맞으면요, 사실은 여기 잘릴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와 얘는요, 무브를 일 밀리미터만 하겠습니다. 일 밀리미터만. 마찬가지로 얘와 얘와, 아이고 아이고, 얘와 얘와 얘도 무브. 이래야지 큰 영향을 주지 않을 거라 생각되니까. 자, 뭘 할까요? 로프트죠? 로프트, 뭐 얘와 커브, 이 커브를 로프트를 하겠습니다. 엔터. 자, 잘 안 보이시죠? 여기를 render ghost, 음영 ghost로 할까요? 자, 얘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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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자, 얘네들을 요 면에, 지금 perspective 면에 있을 때 요 surface에 투영 달라붙게 한다 이거죠. 어떻게 해? 요걸 클릭하시면 돼요. 커브 투영 있죠? 클릭하시면 투영처 될 surface 묻죠. Surface가 어느 건데 여기다 정했더니 바로 요 위에 생겼습니다. 컨트롤 Z. 얘네들을 살짝 움직여 볼까요? 네, 얘네들을 움직이고 투영, 여기서 내가 투영하려는 방향을 에서 작업을 하셔야 돼요. 선택은 여기서 좀 하셔도 투영은 여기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 커브 투영 선택하고 투영을 커브 찾으래죠. 얘네들이죠. 떨어져 상관없습니다. 이제 날아가서 면에 착 안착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완료되면 엔터죠. 엔터 했더니 surface polymesh 어느 거든 면만 있으면 엔터 엔터. 그러면 이렇게 선이 생깁니다. 그럼 요 곡면에 맞춰서 라운드 드시고 다 그러겠죠? <coughs> 자, 이 상황에서 요 끝점이 안경 다리 끝점이겠죠. 자, 요번에는 얘를 rotate 하겠습니다. R O T.
착 하니까 보이시나요? 자, 이게 제대로 됐는지 볼까요? 자, 요렇게 하면 여기서 이제 끊기겠죠? 근데 얘는 무브에서 원래는 저 끝점이 있어야 되는데 요 점에 맞췄습니다. 요 점. 그리고 끌고 왔고, 자, 요번에는요, 여기와 요거를 뭐 한다? 로프트. 면이 필요하니까, 면이 필요하니까 로프트 엔터. 그리고 얘를 프로젝트, 프로젝트, 얘를 엔터. 어디로? 여기로. 그러면 이렇게 surface 안착이 되죠. 자, 안경 보시면요, 실제로 태의 다리도요, 이렇게 가다 안쪽으로 모-, 더 모입니다. 귀등 만져보시면은 쑥 더 들어가죠. 마찬가지 그런 느낌으로 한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점, 자, 여기 끝점 잡고 여기 끝점 잡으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얘는 필요 없으니까 얘네들은 하이드, 혹시 몰라서 지금 당장 필요 없어도. 자, 이렇게 안경이 태가 곡선이 잘 나왔네요. 그런데 얘와 얘를 라운드를 치려고 해. 라운드를. 그래서 이거 한다. Fillet, F I L L E T, fillet, R값 오, 얘와 얘를. 자, 보세요. 클릭, 클릭했더니 뭐라고 하나요? 커브가 동일한 위-, 평면 위치에 있, 있지 않을 수도 있대. 필렛 값이 할 수 없었던데 반지름이 지나치게 크다? 반지름이 지나치게 크지 않았기 때문에 얘네 둘은 지금 한 평면. 근데 사실 이거 지금 휘어 있습니다. 휘어 있기 때문에 한 평면으로 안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떡하냐? 이제부터는 팁입니다. 팁. 끝점, 만나는 끝점을 찍고 반지름이 오인 원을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 트림, 얘를 기준으로 얘, 얘, 야, 트림, 아, trim 오 밀리미터 안 됐군요. 그래서 더욱이 힘들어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커브에 보시면요, blend라는 게 있네요. Blend, curve blend, 아, surface blend, curve, curve blend가 여기 있습니다. Curve blend 조작 가능 누르시고 얘와 얘를 쫙 연결해 주죠. Top에서 누르고 그렇다면 확인, 오케이. 그러면 이 안경의 끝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자, 얘네 둘 join, 맞은편도 있겠지만 solid는 놔두고요. Surface만, 커브는 놔두고 이걸로 인해서 파이프 만든 것만 맞은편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들은 이제 자기 역할을 다 했죠. 어, 뭐 했는데요? 투영했죠. 투영. 자, 얘네들이 단점이 뭐가 있냐면 점이 무지하게 생깁니다. 무지하게. 그게 단점이면 단점이다. 그래서 이거 두 개 잡고 파이프, 파이프는 solid creation 여기 있죠. 반지름 일 점 오. 네. 그 다음에 얘 역시도 얘는 일 점 오니까 일 해도 되겠네요. 아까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엠아이 끝점 잡고 그 다음에 파이프 얘와 또 얘겠죠. 얘 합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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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lean union 합집합 불합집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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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까지. 그럼 이제 한 덩이가 됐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surface를 만들어야 되는데 뭐 때문에? 얘 때문에. 어, 아, 만들었군요. 만들었어. 음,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가겠습니다. 어떻게 한다? 파이프. 처음은 시작 반지름 이 밀리미터 오케이. 끝 반지름 이 밀리미터 no. 끝 반지름은 이 밀리미터. 그럼 사 밀리미터로 갖는 겠죠? 그 대신 중간에, 중간에 일직선인 부분 교차점에 얼마? 일 밀리미터. 엔터. 이게 도치가 된 걸 제가 미처 못 봤네요. 여기가 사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저기가 일 밀리미터, 그 다음에 중간이 일 밀리미터, 엔터, 엔터. 그리고 얘를 위에서 봤을 때 엠아이 미러, 얘도 괜찮겠죠? 네. 어떻게? 어저께 지난 수업 시간에 한 거보다는 조금 더 안경에 가까운 형태라고 할 수 있나요? 그래서 사 밀리미터였기 때문에 얘를 이런 식으로 진행해 봤습니다. 안경알 지난번에 문제가 자꾸 이게 펴져서, 어, 가운데, 가운데 근처점 끄겠습니다. 근처점 끄시고 중심, 중심 찍혔는데 왜 안 잡힐까요? 얘를 그려야 되는데 왜 안 생기나?
Unhide 했습니다. Unhide 너무 안 생겨서. 네, R 사십, 이쪽에서도 사십, 그리고 앞뒤에서는 오. 다시 하겠습니다. 왜 지워졌지? 사십, 사십, 두께 이 정도, Trim, 얘 필요 없죠? 안경 아래니까. 컨트롤 씨 브이, Move, 그 다음에 Loft, Loft는 Surface Creation 있죠? 비닐하우스, 얘와 얘 같은 방향에서 시작하나? 확인하시고 오케이. 얘도 Hide, Move, Join, Move, R O, Rotate, Rotate, 여기 끝점 잡고 참조점 하나 찍고, 그렇지. 여기 잡고 오케이. 그리고 엠아이, 그리고 R 역시도 수직인 거를 알오티 잡고요. 그리드 살짝 끄겠습니다. 뭐 이거라고 잘 된 건 아니지만, 잘 된 건 아니지만 그런 대로 봐줄만 하다. 뭐보다? 지난주 거보다. Rotate 알오티 그래서 위아래 봐주시고요. 지난주 한 거에 비하면은 어, 많이 부드러지기도 하고요. 사실 여기가 조금 더 일자였으면 좋겠는데 일자고 휘어면 좋을 텐데 뭐 일단 휜 느낌만 살려봤습니다. 그래서 선택, 하이드. 조금씩 안경 구색을 맞춰가죠. 자, 여기 사실 없는 게 있네요. 뭐 코걸이. 코걸이도 없죠. 사실 안경 자세히 보시면 테하고 테하고 렌즈하고 따로 놉니다. 따로 놀아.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까지만 어, 프로젝션을 이용해서 요 왔다 갔다 하는 것만 알아봤고요. 요거 다음부터는 이제 안경 아래 맞춰서 작업을 하는 거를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